따사로운 6월의 어느 날 오후 정우 씨와 소연 씨는 오늘도 다투고 있다.
뭐가 미안한데?
그러니까 그게 화내지 말고 이야기해보자.
아니, 나는 지금 화 안 났다고.
지금 화나 보이는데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이러는지 진짜 모르겠니? 모르면 됐고, 난 할 말 없어.
내가 이것까지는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드디어 밝혀진 정우 씨의 비밀. 그동안 자연스러워서 아무도 몰랐던 비밀이었다.
이것 좀 보라고. 이게 뭔지 알겠니? 내가 이렇게까지 너한테 잘 보이려고 했었단 말이야.
정우 씨의 자연스러운 다리가 돋보인다. 소연 씨는 놀라고 만다.
어머나, 이건 풋인솔 깔창. 이건 아마존에서도 100만 개 이상이 팔리고 국내산 제작으로 발편함을 강조하여 발걸음 편해지고 키높이 효과까지 볼 수 있는 남녀 사이즈는 물론 키높이도 4단계로 나눠져 있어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맞춰서 쓸 수 있게 잘라쓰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전설의 귀한 풋인솔 깔창.
저걸 어디서 구했지? 너무 멋있어.
깔창 플러팅에 성공한 정우 씨의 한껏 들뜬 어깨가 시선을 끈다.
맞아. 바로 그 깔창이라고. 그리고 오늘 할 말이 있어.
갑자기 발가락 보호 튜브는 왜, 무엇을 하려는 걸까? 프로포즈를 준비하는 정우 씨이다. 글쎄, 이건 조금.
나랑 결혼해줄래?
어머, 좋아. 아우, 진짜. 줘봐.
정우 씨가 답답했던 소연 씨가 직접 자신의 손가락에 끼워 넣는다. 그래도 좋아하는 소연 씨 두 분 오랫동안 사랑하길 풋인솔이 응원합니다.